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고온기인데 오늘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음, 방제 타이밍도 잡고 이제 바닥에 풀 또 얼마나 컸는지 확인하려고 일 번 밭에 왔습니다. 아, 일 번 밭은 예, 올해는 뭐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일 번 밭은. 근데 이제 그래도 제가 실수는 좀 했어도 남아있는 애들 비대기 되는 거 지금 계속 확인해야 돼가지고 확인하러 왔는데, 어, 아, 비가 안 와요. 비가 온다고 해놓고 계속, 어, 넘어가고 있어서 지금 관수량도 잘 못 맞추겠고 좀 어렵습니다. 예. 지금 일부 응애가 왔는지 또 확인도 해야 되고, 응애가 일부 오긴 왔는데, 어, 또 없어졌어요. 어, 응애가 왔다가, 예, 멈췄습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비대기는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열매 사이즈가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 이제 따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어, 다소 이제 공기 중에 온도가 이제 높아지고, 그리고 낮에 뜨겁다고 해도, 음, 장마철이라서 습도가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 사이즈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원래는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예, 이제 좀 사이즈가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많이 열린 친구들은, 예, 아직 잘 자랍니다. 그런데 이제 얘네도 조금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은, 예, 사이즈 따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이제 보기, 이제, 어, 보기 좋을 정도로 이제, 이제 빵빵하게 불어나기 시작을 해요. 예, 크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역시 다래는, 음, 시원한 곳 쪽으로 있는 친구들이 열매가 훨씬 이쁩니다. 뜨거운 쪽으로 있는 친구들보다 약간 좀 시원한 쪽으로 있는 친구들이 크기도 크고요. 예, 너무 이쁘게, 사실 제가 원하는 모양이 요렇게 장방형으로 나와, 나와서 이렇게, 이게 길어지는, 약간 길게, 길면서 이렇게 빵빵하게 불어나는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예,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열매가, 예, 일단은 뭐 그을음병이라든지 그을음 점무늬병 징후는 일단 안 보이고요. 예, 사이즈도 그 이제 표면 자체에, 예, 과피 상처라든지, 그리고 올해는 뭐 바람 피해라든지 태풍 피해라든지 뭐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예, 굉장히 깔끔하고 이뻐요, 열매가. 아, 열매를 잘 달았으면 올해 재밌었을 뻔했는데 아쉽게 됐어요.
예. 원래 이 정도 나와줘야 됩니다. 이 정도 나와줘야 되고, 요거 미숙과, 미숙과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요 부분에 지금 잎들이 나와 있었는데 제가 잎을 따낸 거예요. 이렇게 일부. 이렇게 이제 너무 요 잎들이 여기 중간에 막 껴있거나 하면은, 예, 열매, 열매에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얘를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얘네가 조금 더 불면서 이렇게 열매가 고정이 되는데, 어, 어떻게 고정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제 예, 요렇게, 예, 고정이 되는데, 송 형태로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음, 그 전까지는 이제 과피에 상처가 날 수 있어 가지고 이런 부초들이나 잎들, 예, 너무 막 걸리적거리거나 이러면은 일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또 너무 많이 제거를 해주면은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요. 광량이 너무 높으면은, 너무 많다 그러면은, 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광량이 당연히 많으면은, 어, 일소현상이라고 그래서 열매 자체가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노랗게 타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는, 어, 적당한 잎수는 확보가 되어야 되고 어느 정도 그늘이 있어야 해요. 예. 아, 열매들이 이쁘게 나오, 고르게 나올 수 있었는데 올해 참, 예, 그늘 쪽 열매들이 다소 이쁩니다. 예, 정말 이뻐요. 그늘 쪽 열매들이 조롱조롱조롱 이쁘게 달렸고, 어, 해가 많이 비추는 쪽, 그리고 뜨거운 지역, 뜨거운 쪽에 있는 열매들은 약간 다소, 음, 다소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예. 예, 일번 밭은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예, 무리 없이 지나갈 것 같고요. 예, 일단 뭐 비대기 잠깐 점검하러 온 거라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이제, 아, 요번 주, 요번 주 이제 내일, 내일부터는 비가 이제 웬만큼, 어, 오고 나면은 이제 유목 마지막 전정 들어갈 건데, 그때 유목 전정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